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보는 대한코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코박토큰 준비했습니다. 코박토큰은 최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에 비트코인이 횡보를 이어나가기 시작한 시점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약 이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이후에 현재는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코박토큰 현재 똑같은 자리에서 네 번의 지지와 저항을 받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이 자리는 이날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일월 구일 날에 시가와도 겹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과연 이 지지 저항 라인이 앞으로 어떤 작용을 할지 저와 함께 차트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차트 보면서 사야 할까 팔아야 할까 고민하고 계시죠? 지금이 매수 타이밍인지 어디서 익절해야 하는지 헷갈리신다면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저랑 같이 차트 살펴보면서 원하는 코인이 있다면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어떻게 세팅해야 할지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번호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알트코인 종목들도 백 퍼센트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오늘부터 문자 일 남겨주시는 선착순 열 분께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직접 보유하고 있거나 매수 계획을 세우고 있는 알짜배기 코인 정보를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중요한 매매 전략 받아가세요. 먼저 코박토큰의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코박토큰 큰 상승을 보여주기 이전에 이천이십사 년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매물대 구간을 형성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상승 과정에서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상승을 해주었고 거래량 없이 다시 하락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하락 과정에서 이전에 만들어 두었던 매물대를 깨지 않고 해당 매물대를 지켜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락 진행 중인 현재의 자리에 와서 보게 된다면 똑같은 구간에서 두 번의 지지와 두 번의 저항, 그리고 그 자리는 이전에 쌓아왔던 매물대 구간, 매물대 구간을 침범하지 않고 그 위에 위치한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런 형태의 차트를 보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게 될까요? 누군가는 지금이 매수 시기다 하면서 매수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나는 이거 상승이 너무 많이 나왔는데 더 빠지는 거 아니야? 하면서 신경을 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추천해드리는 방법은 현재 위치한 자리가 이월 삼일 보여준 관세 전쟁 때 나온 저점도 지켜주는 자리이고 여러 가지로 매물대들이 많이 겹치는 자리이기에 여기 총 네 번의 지지저항을 받은 이 가격대를 일봉 기준 몸통으로 뚫고 봉 마감을 하게 된다면 이 코박토큰 매수해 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코박토큰 같은 이런 잡코인을 내가 맨날 보고 있어야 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코박토큰 진입 시점에 저와 함께 진입하실 수 있게 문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코박, 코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코박토큰 매집 들어가는 시점에 문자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여기서 대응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그게 아니고 나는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매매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일 보내주시면 저희 비공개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또한 여러분께 무료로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구독 눌러주시고 제 영상 자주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후에 시장에 다른 변수가 발생하게 되어서 다시금 관점을 수정해야 할 때 영상을 통해 전달드리는 데 있어 촬영과 편집의 시간 delay로 이제 실시간 대응이 다소 어려울 수밖에 없다 보니까요. 아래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정보방에서 지속적으로 관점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이후 대응이나 플랜, 직접적인 매매 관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실시간 뉴스 정보랑 해외 지표 발표 일정까지 제공해드리니까 들어오시면 보다 빠르고 정확한 매매 대응이 가능하실 겁니다. 또한 저희 일월달 수익률을 보시면 이백삼십팔 퍼센트로 하락장에서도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니까 부담없이 들어오셨다가 나가셔도 상관없습니다. 구독자분들이 문자로 제가 어떤 보조지표 사용하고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 전문가들도 사용하는 보조지표인데요. 보통 저는 이 보조지표 포지션 진입 전에 확인하고 들어가는 편입니다. 사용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위쪽에 빨간색 화살표가 나타나면 매도, 아래쪽에 초록색 화살표가 나타나면 매수하기 좋은 신호를 줍니다. 이 보조지표는 저희가 에이아이 전문가한테 비용을 지불하고 제작한 것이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한하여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번호로 문자 칠 보내주시면 보조지표 받아서 세팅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이 거래소에서 일만 달러 상당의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
일만 달러면 한화로 약 천오백만 원 정도 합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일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 받아보실 수 있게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선착순 열 분께 거래소에서 사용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운영하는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면 전문가의 선물 포지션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한정된 인원에 한하여 진행되는 이벤트이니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은 기회 잡아볼 수 있겠네요. 수익률 또한 굉장히 좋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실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여러가지 이벤트 진행 중이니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